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된 이유는요, 댓글이 달렸기 때문이죠. 네, 유리님이라고 하시는 것 같던데요. 제가 일본어는 잘 몰라가지고. 네, 큰일 났어요. 살려주세요. 주식한 지 19일 차인데 오늘 자이언트스텝 손오공 완전 물렸어요. 무서워요. 내일 어쩌죠? 하셨어요. 이게 어제 댓글 달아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고민을 조금 하다가 오늘 또 댓글을 다셔가지고 오늘은 조금 봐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틀게 됐습니다. 네, 일단 19일 차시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에 되게 굉장히 조금 속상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차트 보고 손절가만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보실게요. 손오공 홈페이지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시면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보시면 되고요. 혹시 육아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정말 많이 보실 수 있는, 네, 요런 아주 많은 것들, 네, 보실 수 있고요. 네, 헬로 카봇이고 아우, 소피 루피, 네, 컬리걸스 많습니다. 네, 많고요. 네, 게임 제품도 있고요. 키덜트도 있고요. 아주 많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네, 홈페이지 가서 보시면 되고요. 왜 손오공이 떴나 라고 생각했을 때 기사를 좀 찾아봤더니 그 사내 이사인 제임스 노가 과거에 월트 디즈니에서 근무를 한 경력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 엮어서 디즈니 플러스로, 네, OTT 뭐 이런 걸로 이제 관련돼서 지금 떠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바로, 네, 차트를 보러 가실게요. 일단 회사 보시면 2, 3월이니까 적정적정이 떴는지 당연히 확인을 해봐야겠죠? 네, 그래서 2, 3월 지금 딱 보시자마자 적정적정 뜬 거 보실 수 있고요. 최근에 너무, 예, 거래량이 너무 많이 생겼나 봐요. 그래서 단일 계좌 거래량 상위 종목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네, 개인이 엄청, 예, 많이 해가지고 한마디로 경고를 준 거죠. 조심해야 됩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네, 투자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다가 현재는, 네, 풀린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네, 그리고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보시면 어때요? 수익이 그렇게 좋진 않죠. 그쵸? 지금 조금 영업이익이 조금 손실이 줄긴 했지만 이렇다 할 뭔가 없긴 하네요. 그래서 그래도 수시로 조금 챙겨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재무제표는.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시면 딱 봐도 너무 고점이죠. 네, 그래서 요 부분은 주린이시라고 하시니까 저는 고수님들은 어떻게, 네, 고수님들 대상으로 설명하는 게 아니니까 일단, 네, 주린이 대상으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락 추세인 거를 상방 추세로 돌린 건 맞고요. 네, 요 상태에서 지금 가파르게 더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서 장기 이평이 쫙 벌어진 걸 보면 얘는 지금 시세가 난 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장기이평이 딱 부채꼴처럼 펴진 걸 시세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지금 네, 들어가셨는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제 여기 고점에서 물러 계셨다고 해도 오늘 탈출하실 수 있었어요. 근데 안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네, 손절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보시면 네, 거래량 터진 양봉의 시가들로 선을 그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시면 오늘 딱 종가 기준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3,870원, 네, 손절가 드릴 거고요. 만약에 여기 깨진다, 난 여기서 못하겠다 하시면 3,760원까지 손절 라인 드리겠습니다. 아주 짧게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고점이고 대응이 안 되실 거기 때문에 예, 잘 대응하셔야 되고, 만약에 여기서 빠지잖아요. 그러면 세력들이 맘만 먹으면 이 정도는 아주 쉽게 내팽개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800원까지 열려 있고요. 그 아래로 떨어진다고 하면 2,300원까지 열려 계세요. 그럼 손실이 어마무지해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잘 꼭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요거 외에는 딱히 설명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절가 드렸기 때문에 꼭 대응 잘 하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에는 또 뭘 볼까요? 네, 그 다음에 종목을 봐야죠. 네, 그 다음은 네, 여기 보시면 지금 자이언트 스텝인데요. 자이언트 스텝은 말 그대로 요새 그 메타버스 관련해서 또 이슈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약간 그 AI 기반으로 해서 뭐 real-time 뭐 그래가지고 콘텐츠 솔루션 전문 기업, 네, 요렇게 하고요. 뭐 광고 이런 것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지금 딱 메인 화면에 이렇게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이렇게 광고가 많잖아요. 약간 예전에 우리에겐 없었던 느낌의 요런 광고들이 있잖아요. 딱 보시면 이렇게 특이한 캐릭터를 쓴다든지, 네, 이렇게 약간 몽환적인, 네, 약간 이렇게 진짜 메타버스가 튀어나올 것 같은 아바타적인 요소들도 좀 있고요. 네, 자동차 광고도 많이 했고 핸드폰 광고도 많이 했고 갑자기 이렇게 거대해졌어요. 네, 2020년 거대해졌어요. 네, 이런 치타라고 해야 되나요? 아, 이쁘게 생겼다, 그죠? 저는 약간 호랑이 계열 이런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이쁘네요. 매력 있어. <laughs> 네, 요런 거. 네, 요런 걸로 해서 이렇게 광고 기획을 보통 많이들 하는 것 같아요, 이 회사는. 그래서 또 보시면 메타버스가 무엇이냐, 말 그대로 그냥 예, 가상현실을 얘기하고요. 예, 요새 굉장히 게임 외국에서는 이 메타버스로 해가지고 저 대신 예, 이렇게 아바타를 하나 꾸며가지고 게임 캐릭터를 하나 꾸며서 그게 어디에 무슨 공간에 이렇게 보내면 거기서 막 공연도 보고 막, 예, 무슨 방송도 보고 막 이런 걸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앞으로는 네, 어린아이들에게는 이런 게 굉장히 이슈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 연령대는 조금 그런가 정도이지만 게임을 하시거나 아이들은 약간 요런 시대에 되게 익숙해져서 예, 그 친구들이 이제 좀 나이를 먹고 자라게 되면 예, 이 메타버스 시대나 네, 어제 말씀드렸던 그 XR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좀 그런 시대들이 착착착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차트로 가서 한번 볼게요.
으뜬가 으뜬가. 네, 자이언트스텝 차트는 으뜬가. 예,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요. 기업 분석 가서 보시면 네, 일단은 네, 신규 상장했기 때문에 뭐 딱히 볼 건 없고요. 최근에 지금 실적을 봤을 때 실적은 조금 그쵸. 영업이익이 조금 줄긴 했으나 아직 마이너스 건이에요. 네, 그리고 매출액도 뭐 썩 좋진 않아요. 그냥 마이너스 한 3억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근데 보니까 회사에 관심을 조금 많이 받는 것 같죠. 고점이 어제 여기라고 하셨는데 탈출할 기회는 없었을 수 있겠네요. 이 친구는 좀 분봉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60분봉으로 볼게요. 그래서 보시면 일단 상장했을 때 시가와 여기서 지켜주고 싶어하는 선들이 딱 보이시죠? 요것들을 마구마구 그어줍니다. 일단. 네, 그래 거래량 터진 양봉의 시가, 거래량 터진 음봉의 시가도 한번 그어볼게요. 양봉이랑 같이 맞물리는 것으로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보시면 요 정도 선을 지켜주고 싶어 하는 게 보이고요. 추세선은 그거 볼 텐데 일단 추세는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그으면 되거든요. 이 종목은 이 추세만 안 깨지면 솔직히 상방이에요. 예, 아주 무서운 얘기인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떨어져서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해도 만약에 32,900원까지 내려온다고 해도 예, 얘는 상승 추세라는 거예요. 이 선만 안 깨면. 그래서 그게 되게 무서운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조금 대응을 예, 잘 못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 초보이시니까 저 같으면 네, 적당히 본전 주면 챙기고 나올 것 같은데요. 얘가 지금 여기서 횡보가 들어갔어요. 여기서 보시면 그죠? 횡보 라인이 조금 나오잖아요. 60분봉에서. 그러면 조금 더 잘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왜냐면 여기서 개미 털기 시작하면 얼마든지 맘먹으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이 양봉의 시가까지, 그러니까 45,600원까지도 한 번에 보낼 수 있어요. 더 심하면 뭐 한 41,900원도 무조건 네, 마음먹고 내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종목들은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데 솔직히 저는 주린이기 때문에 봉 아직도 캔들이나 이런 것들 잘 이해가 안 가신다 그러셔서 조금 걱정이 되고요. 짧게 봤을 때는 요렇게 추세선을 그어볼 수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요게 지지를 해주는 게 아니고 추세가 그냥 일단 우상향이다 정도이기 때문에 대응을 하실 거면 네, 짧게 잡으시고 대응하셔야 되는 손절가 같은 경우는 저는 45,600원 드리고 싶거든요. 요선 깨시면 무조건 그냥 칼 손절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대응이 안 되실 거예요. 그리고 떨어질 자리가 너무 많아요. 예, 요런 거 너무 어려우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주식은 당분간 예, 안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네. 네, 안 하시는 방법도 방법이고요. 아니면 그냥 아예 싹 다 터시고, 예, 싹 다 터시고 공부부터 하시고 다시 시드를 넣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되게 위험해요. 왜냐면 솔직히 종목 두 종목만 봐도 신규 상장주의 하나는 고점주잖아요.
이런 걸 보시는 눈이 없으면 하시면 안 돼요. 예, 위험해요, 정말. 왜냐면 떨어지면 진짜 큰일 나요. 예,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떨어질 수 있잖아요. 여기 이 추세선까지 그냥 떨어질 수 있거든요. 예, 그러면 손해가 너무 심하잖아요. 그쵸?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뺀 거 그거 보면 29% 막 이렇게 빠져요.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손절가 드렸으니까 손절가만 생각하시고 꼭 대응해 주시고요. 앞으로 만약에 더 가신다고 하시면, 만약에 종목들 두 종목 다 다시 갈 수 있어요. 위로 충분히. 근데 그럴 때 그냥 청산하시는 게 어떠신가 싶어요. 저는. 그러니까 본전 줄 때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위험해서. 네, 일단 초보라고 하시니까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만약에 조금 다른 분들이 조금 고수거나 뭔가 조금 아시는 분들이 했으면 조금 다르게 드렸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은 유리님께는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꼭 잘 정리하시고요. 공부를 꼭 하셔야 돼요. 공부. 예, 공부를 꼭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예, 100번 강조해도 아깝지 않아요. 네, 꼭 공부하셔야 되고요. 예, 소중하게 버신 돈이니까 쉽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공부하시고 꼭 투자하시길 빌게요. 아셨죠? 네. <laughs> 아무튼 그 댓글 보고 너무 속상했는데 솔직히 조금 화도 났어요. 아니, 주식을 모르는데 <laughs> 이렇게 고점에 따라 들어가면 어떡하나 막 이러면서. <laughs> 아셨죠? 근데 생각해보면 또 저의 옛날 모습이기도 하고요. 반성합니다. 네. 우리는 앞으로 그러지 맙시다, 여러분. 아셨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줄때챙겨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네, 공부합시다.